두 문제인데 먼저 25번부터 보면 fx식이 나와 있고 gy식이 나와 있고 gx를 두 번 미분해서 6분의 파이를 대입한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죠. 먼저 fx가 구간적분으로 나와 있는데 이때 루트 1 플러스 t를 t제곱을 ht라고 둔다면 fx는 적분한 값 이제 h sin x 마이너스 h 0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f'x는 이게 미분된 거기 때문에 얘는 사실상 상수죠. 숫자기 때문에 미분하면 없어져요. 그래서 요거 미분한 식만 나와 있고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h sin x 코사인 x고 즉 루트 1 플러스 sin 제곱 x 코사인 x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gy에서 마찬가지로 미분을 하면 적분 fy 마이너스 적분 fx인데 얘 역시 상수기 때문에 미분을 하게 되면 요식만 남죠. 그래서 g2'y는 f'y랑 같고 대입을 하면 이렇게 식이 전개가 돼요. 그래서 g2' 6분의 파이는 대입한 값이 되고 6분의 파이는 30도이기 때문에 sin 6분의 파이가 2분의 1이다 라는 걸 계산을 하면 루트 4분의 5, 그 다음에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 그래서 최종적으로 4분의 루트 15가 나와요. 그 다음 28번 문제를 보면 fx의 그래프가 나와 있는 상태고 gx는 0에서부터 x까지의 fx 적분 합이기 때문에 먼저 g'x를 보면 fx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상태고 그래서 fx가 0인 거를 이용을 하면 0인 지점이 1, 3, 5, 7, 9이고 0에서 1은 플러스, 1에서 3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표로 만들어 보면 g'x는 fx 값이랑 같기 때문에 fx가 0이 되던 구간 0, 1, 3, 5, 7, 9에서 0이 되고 그 다음에 0하고 1 사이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까 보여줬죠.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그림을 그리면 그 값이 0, 1, 3, 5, 7, 9에서 존재하고 0에서 1까지는 증가, 그 다음 1에서 3까지 감소, 3에서 5까지 증가, 5에서 7 감소, 7에서 9까지 증가 하는 걸 보일 수 있는데 여기서 보면 면적이 gx에 변화하는 값이라고 생각하면 점점 점점 그것도 더 작아졌다가 더 커졌다가 더 작아졌다가 더 커졌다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래프 형태가 이렇게 되고 그래프를 바탕으로 극대, 극소 구해주면 1번, 2번까지 다 알 수 있겠죠.